매년 오월 십삼일은 김정숙 회장에게 가장 견디기 힘든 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그녀는 회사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자택 이 층 끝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이 눈앞에 펼쳐졌죠. 분홍색 벽지와 하얀 레이스 커튼, 그리고 침대 위에 가지런히 놓인 인형들. 서른일곱 해 전 그날처럼 모든 것이 그대로입니다. 수연아, 생일 축하해. 김정숙은 떨리는 손으로 분홍색 리본이 달린 작은 상자를 침대 위에 올려놓았어요. 상자 안에는 아이 크기의 하늘색 원피스가 담겨 있었습니다. 만약 수연이 지금 여기 있다면 어울릴 법한 옷이죠. 하지만 그 아이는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답니다. 올해도 내가 좋아하는 옷을 샀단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빗소리가 방 안을 채우는 동안 김정숙의 기억은 다시 그날로 돌아갔습니다. 백화점 장난감 코너에서 잠시 눈을 뗀 사이 다섯 살 수연이 사라졌던 그 순간. 경찰, 뉴스, 전단지. 모든 노력에도 아이는 돌아오지 않았죠. 대표님, 오후 회의 자료가 준비됐습니다. 문 밖에서 들려오는 비서의 목소리에 김정숙은 눈물을 훔쳤어요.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거울 앞에 섰습니다. 육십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었죠. 대외적으로 그녀는 냉철한 판단력과 단호한 결단력으로 유명한 경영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이 방에서만큼은 그저 아이를 잃은 엄마일 뿐이었어요. 곧 내려갈게. 김정숙은 마지막으로 방을 둘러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서른일곱 번째 생일, 오늘도 수연은 돌아오지 않았네요. 그녀는 문을 닫고 회사 대표라는 가면을 다시 쓰기 위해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완벽하게 감정을 숨기며 말이죠. 다음 날 김정숙 회장은 평소와 같이 엄격한 표정으로 회의실에 들어섰어요. 오늘은 신입사원 면접 결과를 보고받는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인사팀장이 건넨 서류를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죠. 이번 지원자들의 역량이 전반적으로 좋네요. 특히 마케팅팀 지원자들의 수준이 높아 보입니다. 인사팀장의 설명을 들으며 서류를 넘기던 김정숙의 손이 갑자기 멈췄어요. 마지막 페이지에 있던 한 지원자의 사진과 이력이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최수연 스물여덟, 고아원 출신. 그리고 특이사항란에 적힌 오른쪽 손목에 특이한 흉터라는 문구. 김정숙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숨이 막힐 듯한 느낌에 그녀는 잠시 서류에서 눈을 떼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최수연이라는 이름과 손목 흉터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녀의 딸도 오른쪽 손목에 작은 별 모양의 흉터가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있던 작은 반점이었어요. 대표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창백해 보이는데요. 인사팀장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김정숙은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녀는 평정심을 되찾으려 노력하며 물 한 잔을 마셨어요. 이 지원자, 최수연 씨를 내일 내 사무실로 불러주세요. 직접 면담하고 싶네요. 인사팀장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김정숙의 결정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김정숙은 서둘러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왔어요. 그녀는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들었죠. 노란 빛이 바랜 사진 속에는 다섯 살 수연의 웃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설마, 정말 그럴 수 있을까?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김정숙은 다음 날 아침 일찍 회사에 도착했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 도심의 풍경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죠. 시계 바늘이 열 시를 가리키자 비서가 문을 두드렸어요. 최수연 지원자가 도착했습니다. 김정숙은 깊은 숨을 내쉬며 의자에 바른 자세로 앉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한 여성이 조심스럽게 들어섰어요. 단정한 정장 차림의 젊은 여성, 그녀는 김정숙이 상상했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하지만 눈매와 입술 모양은 너무나 익숙했죠. 안녕하세요, 최수연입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또렷했어요. 김정숙은 그녀를 자세히 살펴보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너무 서두르면 안 된다고 스스로를 타일렀죠. 앉으세요, 최수연 씨. 이력서를 보니 마케팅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셨더군요. 형식적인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김정숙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수연의 오른쪽 손목으로 향했어요. 긴 소매 셔츠로 가려져 있었지만 그녀는 알아야 했습니다. 김정숙은 책상 위 물잔을 일부러 수연 쪽으로 밀었고 예상대로 물이 수연의 소매 위로 쏟아졌어요. 아, 죄송합니다. 수연이 당황하며 소매를 걷어올렸을 때 김정숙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오른쪽 손목에 작은 별 모양 흉터. 세상이 잠시 멈춘 듯 했어요. 김정숙은 숨을 고르며 서랍에서 휴지를 꺼내 수연에게 건넸어요. 이 모든 상황이 꿈만 같았습니다. 서른일곱 년간 찾아 헤매던 딸이 지금 눈앞에 앉아있다니 믿기지 않았죠. 그 흉터, 태어날 때부터 있었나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수연은 잠시 당황한 듯 했어요. 그녀는 자신의 손목을 내려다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네, 선천적인 거예요. 어릴 때는 별 모양이라 좋아했는데 커서는 좀 부끄럽더라고요. 김정숙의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그녀는 감정을 숨기려 애쓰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수연의 성장 배경, 고아원 생활, 그리고 어떻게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되었는지 모든 이야기가 퍼즐 조각처럼 맞아 들어갔어요. 스물세 살 때까지 성북구에 있는 새빛 보육원에서 자랐어요. 제가 다섯 살 때 누군가가 보육원 문 앞에 저를 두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다섯 살. 김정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책상 아래로 손을 숨기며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했어요. 힘들었겠네요. 괜찮았어요. 원장님이 친엄마처럼 잘 돌봐주셨으니까요. 다만 가끔은 제 진짜 부모님이 누구인지, 왜 저를 버렸는지 궁금하긴 했죠. 수연의 말에 김정숙의 마음이 아팠어요. 버린 게 아니야. 잃어버린 거야. 그녀는 속으로 외쳤지만 말로 꺼내지는 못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어요. 면담이 끝나고 수연이 나간 후 김정숙은 창가에 서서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결심했어요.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리라고. 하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했죠. 서른일곱 년 동안 각자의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이었으니까요. 박 비서, 들어와 보세요. 삼십 년 넘게 김정숙을 보좌해온 박은혁 비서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는 항상 충성스럽고 믿음직한 오른팔이었습니다. 최수연이라는 신입사원을 마케팅팀에 특별 채용하겠어요. 그리고 그녀의 신상에 관한 모든 정보를 최대한 자세히 조사해 주세요. 특히 고아원 시절 기록이요. 박은혁의 표정이 잠시 굳었다가 금세 평온해졌어요. 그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김정숙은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그냥 느낌이 좋아서요.
회사에 필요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사무실에 혼자 남은 김정숙은 서랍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어린 수연이 쓰던 머리핀이 있었어요. 그녀는 이것을 꼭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드디어 찾았다는 안도감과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두려움이 교차했죠. 일주일이 지났어요. 김정숙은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케팅팀을 지나치며 수연의 모습을 살폈습니다. 열정적으로 일하는 그녀의 모습이 자랑스러웠죠. 하지만 박은혁이 가져온 조사 보고서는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확실한 증거가 없습니다, 대표님. 새빛 보육원의 기록은 대부분 소실됐고 수연 씨가 맡겨졌을 당시 상황도 목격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김정숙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녀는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친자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디엔에이 검사였죠. 박 비서, 최수연 씨의 머리카락이나 개인 물품을 구할 수 있을까요? 비밀리에 말이에요. 박은혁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그건 불법적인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김정숙은 박은혁의 반응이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평소라면 어떤 요청이든 묵묵히 수행하던 그였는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걱정 마세요. 내가 책임질 테니 진행해 주세요. 다음 날 김정숙은 회사 구내 식당에서 우연을 가장해 수연과 마주쳤어요. 그녀는 수연을 자신의 테이블로 초대했습니다. 어떻게 지내요, 최수연 씨? 회사 생활은 적응되고 있나요? 수연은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잘 지내고 있어요. 대화를 나누는 동안 김정숙은 수연의 행동과 말투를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커피를 마실 때 왼손으로 컵을 받치는 습관, 말할 때 살짝 기울이는 고개의 각도, 모두가 김정숙 자신과 닮아 있었어요. 수연 씨는 음식 알레르기가 있나요? 딸기요. 어렸을 때부터 딸기만 먹으면 두드러기가 났어요. 김정숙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대대로 딸기 알레르기가 있었어요. 그녀 자신도 그리고 어린 수연도 그랬죠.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김정숙은 박은혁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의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대표님, 잠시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선 두 사람, 박은혁은 문을 닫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최수연 씨에 대한 관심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
회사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김정숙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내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박 비서. 하지만 대표님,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 그녀가 정말 대표님의 딸이라면 그동안의 모든 것이 바뀌게 될 거예요. 김정숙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박은혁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녀는 아무에게도 말한 적이 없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죠, 박 비서? 김정숙의 날카로운 질문에 박은혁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대표님의 행동을 보니 그런 생각이 들었을 뿐입니다. 서른일곱 년 전 실종된 따님을 아직도 찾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김정숙은 의자에 깊이 기대 앉았어요. 박은혁의 말투와 행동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그녀는 직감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꼈죠. 박 비서, 당신은 서른일곱 년 전부터 나와 함께 일해왔죠. 수연이가 실종되던 날에 대해 기억나는 것이 있나요? 박은혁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그는 시선을 피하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없습니다. 그날은 저도 휴가 중이었고. 김정숙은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어요. 그녀는 박은혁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알겠어요. 이만 가보세요. 박은혁이 나간 후 김정숙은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그녀는 컴퓨터를 켜고 오래된 회사 기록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서른일곱 년 전 오월 박은혁의 휴가 기록은 없었어요. 오히려 그날은 김정숙의 비서로서 백화점 방문에 동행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죠. 거짓말이었군. 다음 날 김정숙은 결단을 내렸어요. 그녀는 회사 법무팀장을 비밀리에 만나 디엔에이 검사에 관해 상담했습니다. 법무팀장은 신중하게 조언했어요. 동의 없이 진행하는 것은 위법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 김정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계획을 세웠어요. 회사 전체 직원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그 과정에서 디엔에이 샘플을 확보하는 것이었죠. 한편 수연은 마케팅팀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인정받고 있었어요. 그녀가 제안한 신제품 캠페인이 큰 호응을 얻었고 김정숙은 그녀를 직접 칭찬하기 위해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였어요, 수연 씨. 창의적인 접근 방식이 마음에 들어요. 수연은 부끄러운 듯 미소 지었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사실 어렸을 때부터 항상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편이었어요. 원장님은 그걸 특별한 눈이라고 부르셨죠. 김정숙은 가슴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 자신도 젊었을 때 다른 시각으로 사업을 바라보며 성공했었죠. 두 사람은 점점 더 많은 공통점을 발견하며 가까워졌어요. 이번 주말에 시간 있으세요? 제가 준비한 신제품 아이디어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김정숙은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그녀는 수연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대화를 문 밖에서 듣고 있던 박은혁의 표정은 점점 더 어두워졌습니다. 주말 아침, 김정숙은 평소보다 일찍 회사에 도착했어요. 그녀는 오늘 수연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했죠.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마케팅팀 팀장이 급히 달려왔어요. 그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최수연 사원이 회사 기밀 정보를 유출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어제 저녁 그녀의 컴퓨터에서 중요 파일이 외부로 전송된 기록이 발견됐어요. 김정숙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확실한 증거가 있나요? 네, 보안팀에서 로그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최수연 사원의 계정에서 분명히 전송됐어요. 김정숙은 즉시 회의실의 보안팀과 인사팀을 소집했습니다. 그녀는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하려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큰 혼란을 느꼈어요. 수연이 그런 일을 할 리 없다고 확신했기 때문이죠. 최수연 사원은 어디 있나요? 아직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있어요. 김정숙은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그녀는 직감적으로 이 모든 상황이 조작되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도 짐작이 갔죠. 박은혁 비서는 어디 있습니까? 아침 일찍 개인 용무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회의가 끝난 후 김정숙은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왔어요. 그녀는 수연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김정숙의 불안감이 커져갔어요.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고 박은혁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자신감에 차 있었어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대표님. 최수연이 배신자였다니. 김정숙은 차갑게 대답했어요. 증거를 조작한 건 당신이죠, 박 비서. 박은혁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증명할 수 있나요?
아직은 아니에요. 하지만 곧 할 수 있을 겁니다. 서른일곱 년 전 수연이를 납치한 것도 당신이었죠? 박은혁의 눈에 분노가 번쩍였어요. 그는 문을 닫고 김정숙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아이는 당신이 아닌 내가 키웠어야 했어. 당신은 항상 모든 것을 가졌지. 내 노력은 전혀 인정받지 못했고. 김정숙은 충격에 휩싸였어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정말 수연이가 내 딸이 맞는 거군요? 박은혁은 비웃듯 웃었어요. 물론이지. 그 별 모양 흉터, 딸기 알레르기. 모두 당신 가족의 특징이잖아. 하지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그 아이는 이미 회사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 김정숙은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채 일어섰어요. 그녀는 책상 위 비상 버튼을 눌렀습니다. 당신은 끝났어, 박은혁. 모든 대화가 녹음됐으니까. 경비원들이 사무실로 들어와 박은혁을 제지했어요. 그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분노가 교차했습니다. 김정숙은 흔들리는 다리를 겨우 지탱하며 의자에 앉았어요. 박은혁을 구금해 두세요. 그리고 최수연 사원의 위치를 즉시 파악해 주세요. 김정숙은 서둘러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수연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이번에는 누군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수연 씨, 괜찮아요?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대표님, 저는 그런 짓 하지 않았어요. 정말이에요. 제가 어떻게 회사 정보를 유출할 수 있겠어요. 김정숙의 가슴이 아팠습니다. 알아요, 수연 씨. 모든 게 오해예요. 지금 어디 있나요? 집이에요. 아침에 회사 보안팀에서 연락이 와서 출근하지 말라고. 김정숙은 단호하게 말했어요. 지금 바로 거기로 갈게요. 절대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요. 그녀는 비서에게 지시하고 즉시 차를 준비시켰습니다. 수연의 아파트로 향하는 동안 김정숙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서른일곱 년 동안 찾아 헤매던 딸을 드디어 만나게 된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수연의 아파트 앞에 도착한 김정숙은 잠시 차 안에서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녀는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정돈했습니다. 이제 모든 진실을 말할 시간이었죠. 초인종을 누르자 곧 문이 열렸어요. 붉은 눈으로 김정숙을 맞이한 수연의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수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김정숙을 안으로 안내했어요. 작지만 깔끔하게 정돈된 아파트였습니다. 벽에는 몇 장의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대부분 보육원 시절 친구들과 찍은 사진이었죠. 수연 씨, 먼저 사과드려요. 오늘 일어난 모든 일은 박은혁이라는 사람의 계략이었어요. 수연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박 비서님이요? 왜 그분이 저에게 그런 짓을? 김정숙은 소파에 앉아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제부터 할 이야기는 당신에게 큰 충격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실을 알아야 해요. 그녀는 서른일곱 년 전 백화점에서 있었던 일, 딸을 잃은 슬픔, 그리고 최근 수연을 처음 보았을 때의 직감까지 모든 것을 이야기했어요. 수연의 눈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박은혁이 방금 모든 것을 자백했어요. 당신이 내 딸이라는 사실을요. 수연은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게 진짜인가요? 제가 정말 대표님의 딸이라고요? 김정숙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디엔에이 검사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알고 있었어. 처음 널 봤을 때부터. 수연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자신의 손목에 있는 별 모양 흉터를 내려다보았어요. 그녀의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럼 제가 버려진 게 아니라 납치된 거였군요. 김정숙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너를 찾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했단다. 하지만 결국 찾지 못했지. 그리고 내가 스스로 내게 돌아왔구나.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서른일곱 년의 시간이 그들 사이에 놓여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검사를 해보고 싶어요. 확실히 알고 싶어요. 김정숙은 미소 지었어요. 물론이야. 내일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할게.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연의 어린 시절, 김정숙의 삶, 그리고 그들이 놓친 수많은 순간들에 대해서요. 밤이 깊어갈수록 그들 사이의 거리는 점점 좁혀졌어요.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사흘이 걸렸어요. 그 기간 동안 김정숙은 박은혁에 대한 법적 조치를 취했고 수연의 누명을 벗기기 위한 모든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회사 내에서는 이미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마침내 결과가 도착한 날, 김정숙은 수연을 자신의 사무실로 초대했어요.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모계 유전자 일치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친모 마이너스 자녀 관계 확정. 김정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수연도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껴안았어요. 서른일곱 년 만에 진정한 재회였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엄마라고 불러야 하나요? 김정숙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천천히 익숙해지면 돼. 우리에겐 시간이 많으니까. 그날 오후 김정숙은 전체 임직원을 대상으로 특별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녀는 단상에 올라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늘 여러분께 중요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서른일곱 년 전 저는 다섯 살 난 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그 아이가 우리 회사에 입사했다는 사실을 최근에 알게 되었어요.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수연에게 향했어요. 그녀는 긴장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최수연 사원은 제 딸입니다. 디엔에이 검사로 확인했어요. 그리고 최근 그녀에게 씌워진 모든 혐의는 박은혁의 조작이었음을 밝혀냈습니다. 김정숙은 수연에게 손짓했어요. 수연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어머니 곁으로 걸어갔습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서자 회사 직원들은 놀라움과 감동으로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우리는 많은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회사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거라는 점이에요. 제 딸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를. 몇 주 후 김정숙의 자택에는 새로운 활기가 돌았어요. 수연이 이사를 온 것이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적응해 나갔습니다. 이게 내 방이었구나. 수연은 서른일곱 년 동안 그대로 보존된 어린 시절 방을 둘러보며 감탄했어요. 김정숙은 문간에 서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매년 내 생일마다 이 방에 새 옷을 걸어두었단다. 언젠가 내가 돌아올 거라고 믿었으니까. 수연은 침대 위에 가지런히 놓인 인형들을 만졌어요. 그녀의 기억 속에는 없는 물건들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나가면 되겠네요. 김정숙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우리에겐 아직 많은 시간이 있으니까. 회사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롭게 정립되어 갔습니다. 수연은 여전히 마케팅팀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했고, 김정숙은 딸의 성장을 지켜보며 자부심을 느꼈어요. 물론 가끔은 어머니로서 과잉 보호하려는 경향이 있었지만 수연은 그런 김정숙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두 사람은 한강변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노을이 강물 위에 붉게 물들고 있었습니다. 엄마, 가끔 생각해요. 만약 제가 회사에 지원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원히 서로를 모른 채 살았을까요? 김정숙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어요. 운명이란 게 있다면 우리는 언젠가는 만났을 거야. 내가 내 딸이니까. 수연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김정숙의 손을 꼭 잡았어요. 두 사람의 손에는 똑같은 별 모양 흉터가 있었습니다. 서른일곱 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그들의 인연은 결코 끊어지지 않았던 거죠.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기대돼요, 엄마. 김정숙은 딸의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그녀의 마음은 평화로웠습니다. 오랜 세월의 슬픔과 그리움이 모두 치유된 듯 했죠. 이제 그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도 그래, 우리 딸. 우리의 새로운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었으니까. 두 사람은 노을이 지는 강변을 따라 천천히 걸어갔어요. 그들의 그림자는 하나로 이어져 길게 뻗어 있었습니다. 마치 앞으로 함께할 긴 여정을 암시하듯이 말이죠.